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14장 정관의 심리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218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정관이란 무엇입니까?
네.
어떻게 되는 게 정관입니까?
나를 극하는데 음양이 다른 경우.
아, 음양이 다르네.
네, 왠지 편관보다 좀 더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laughs> 네.
부드럽습니까? 자, 부드러운 건 곡선이다.
아, 네.
편관은 직선이다.
네.
바로 때리는 것과 돌려 때리는데, 돌려 때리는 게 더 아프다는 말도 있기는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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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바로 맞는 게 편하기도 하죠.
그렇지, 차라리. 그래서 절대적으로 좋다 나쁘다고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네. 아, 네.
때로는 우회도 좋고 때로는 직선도 좋다.
네. 네. 네.
상황 따라서다.
네. 사람 따라서 다르겠네요.
사주에 따라서 다릅니다.
네, 네, 네.
<laughs> 어떤 사주는 정관이 고통이고 어떤 사주는 편관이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 사물로 보겠습니다. 자, 사물에서의 정관은 무엇인가?
음, 네.
헌법서입니다. 헌법. 대한민국 국민이 지켜야 되는 헌법이죠.
매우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당연합니다.
네.
객관적이기 때문입니다.
네.
객관이 뭡니까? 객관성.
네.
뭔가 편중되지 않은 누구라도 동조할 수 있는, 동의할 수 있는 것이 객관성이고, 헌법은 그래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간혹 안 그런 경우도 있어서.
그럼 간혹은 논하지 않습니다.
네.
대부분으로 논합니다.
네.
객관성은 감정입니까? 이성입니까?
이성입니다.
네, 이성적일 때 우리는 좀 더 살펴보고 생각해 볼 만한 합리적인 근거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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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편관은 감정적이니까 네, 그런 게 없죠.
네. 네.
법이 어디 있어? 법보다 빠른 게 뭐예요?
주먹.
그렇습니다. 죽이 잘 맞는 것 같습니까?
<laughs> 네.
네, 이러고 삽니다.
네.
<laughs> 헌법, 딱딱하지만 원칙적인 거.
네. 네.
이것이 정관입니다.
네.
융통성 있나요?
없죠.
헌법 융통성 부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렇죠?
네.
정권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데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아우, 참 생각이 많으시네요, 요즘.
네, 네.
아, 요즘 정치 공부하십니까?
아니요. 전혀 하진 않는데 뉴스에서 맨날 나오는 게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아무래도 보는 게 그 공부라.
네. 네.
그런 것도 국민의 수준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laughs> 네.
아무렴. 경찰서.
네.
경찰서는 누굴 위해 존재합니까?
국민을 위해 존재한다고 봅니다.
네, 국민을 안위를 위해서 파사현정, 잘못된 것은 깨뜨리고 올바른 것은 드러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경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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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들이 머물러 일하는 곳이 경찰서.
네.
이것은 정관이 됩니다.
네.
경찰이 정권에 앞잡이가 된다면 그건 경찰이 아니죠. 네, 그건 경찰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쵸. 네.
관공서도 같은 의미가 되겠네요.
네.
동사무소, 뭐 면사무소, 이런 뭔가 시청 등등은 전부 다 정관의 요소가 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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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속도가 빠릅니까? 느립니까?
빠르지는 않습니다.
업무 보러 가면 느릿하죠?
네. <laughs> 네.
왜 느릿할까요?
아, 빠르신 분도 있어요.
그렇습니까? 나 못 봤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근데 왜 느린가를 생각해 봤더니 잘못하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느린 것 같아요.
네. 아, 심사숙고?
고려할 게 많아요.
아, 네.
이걸 허가해 주었을 때 또 다른 민원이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감정적인 사람이 공무원하면 될까요?
네. 안 되겠습니다.
힘들겠죠.
네. 네.
때려치우고 장사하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 적성이 있는 거죠.
네.
적성은 심리 분야가 되겠네요.
네.
자, 심리 분야를 보러 가겠습니다.
네.
정관은 올바른 관재다.
네. 네.
바를 정, 이건 객관적이다.
네. 네.
이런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편관을 이해했다면 정관은 쉽게 넘어가 될 테니까 긴 설명 생략하고, 또 나옵니다.
네. 네.
준법.
네.
법을 지켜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건 심리적인 상태고, 헌법은 사물입니다.
네. 네.
헌법을 보면서 그래 지켜야지.
네. 네.
이게 심리죠.
그럼요.
뭐 내 좀 어기면 어떻겠어?
네.
네, 이것도 심리입니다.
네.
정관을 무시하는 십성은 뭐죠?
정관이요?
네, 정관을 무시하는 십성이 있을까요?
상관.
상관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상관이요.
아, 상관 그랬어요?
네.
아, 맞습니다.
네.
상관은 정관을 무시합니다.
네. 네.
정관을 가지고 놀고 싶어 합니다.
네.
그래서 주로 저녁에 시장님을 만나자 그러고 서장님을 만나자고 합니다.
네. 아, 상관이. 네.
그렇지.
<laughs> 네.
왜? 원하는 게 있거든요.
네.
근데 서장, 시장님이 눈치 없이 덜렁덜렁 가서 저녁 잘해도 잡숫고 다음날 곤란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그것이 진짜 공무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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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뉴스로 한 줄 나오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많죠.
<laughs> 네, 네.
정관 힘듭니다.
네.
정관 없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정관이들 있어야 좀 세상이 <laughs> 평화롭지 않을까요?
아, 피곤합니다.
아, 그렇나요?
세상은 평온하지만 내가 피곤합니다.
네.
내가 정관 있어봐서 압니다.
아, 그래요?
내가 기토인데 옆에 갑목 있잖아요.
네.
딱 정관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게 눈치 보느라고 참 애로가 많.
어, 네. 네. 반대쪽에는 편재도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편재 얘기를 왜 하십니까? 일단 정관 얘기를 합시다.
아니, 네, 알겠습니다.
자, 합리적입니다.
네,
그래서 늘 강의할 때 정관 합된 사람은 이것이 객관성이 있는지를 늘 생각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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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영혼이 있냐고 물으면 그렇게 말하면 이것은 정관이 아닙니다.
없습니다. 아, 그래요?
객관성이 없습니다.
네.
물어보세요, 내한테.
뭐라고 물어보, 영혼이 있습니까?
영혼이 있습니까? 아, 없다고는 못합니다만은 요것이 이성적으로 답하는 것입니다.
아, 네, 네,
개인적으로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증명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증명 못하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로 간주하는 것이 과학적 사고방식입니다.
네, 네, 그쵸.
그러니까 말꼬리를 흐려야 됩니다.
네, 네.
흐리는 말꼬리는 답이 아닐까요?
답은 답인데, 네,
그것도 답입니다. 없다고는 못합니다만은 그러는 거지.
네, 아, 아,
있다는 말이지. 그럼 있냐? 그러니까 없다고는 못한다고 했지 내가 있다고 했나?
네,
항상 뒷문을 열어놓고 말하는 것이 정관.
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빠져나갈 구멍이 있다는 걸, 있는 것을 미리 알고 시작한다는 걸.
네, 네,
그래서 항상 공무원이 어떤 일을 처리할 때 항상 그 뒷문 열어놓을 단서를 하나 붙여놓습니다.
네, 네. 아, 그러네요.
평생 먹고 살아야 되는데 참 고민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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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관은 고민이 많구나. 지나는 길에. 자, 객관적이라는 거 이미 말씀드렸으니까 뭐 긴 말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것이 정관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이고, 정관은 매우 사회적으로 매우 아름다운 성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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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관이 있으면 세상은 아마 공존하는데 매우 아름다운 균형을 이룰 것으로 봅니다.
네, 네. 아, 질문이 있는데요. 정관이 깨진 것과 정관이 없는 경우와 차이점이 있을까요?
깨졌다는 말을 지금 얘기를 하면 타당할지는 모르겠지만, 아, 상관이 때렸다?
아니, 지금 상관이 정관을, 네, 예, 그런 경우를 예를 든다면,
그럼 깨졌다고 말하지. 자, 깨진 정관이 더 정관기가 좀 남아있을까?
네,
아예 없는 정관? 없는 정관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 깨진 게 그래도 있는 게 낫다.
깨진 게 낫지, 그래도. 아니, 깨진 항아리도 항아리잖아요.
쓸모가 없잖아요.
왜 마른 거 넣으면 되지.
깨진 항아리예요?
쌀 같은 거 담으면 돼요.
아, 아, 그래요?
간장은 못 담아도. 일지는 4개가 있네요. 네, 음양이 다르다 보니 4개입니다.
네, 네, 네,
병자가 있습니다. 오, 이거 100% 정관인데?
네, 그러네요.
편관이 정관을 받습니다.
네,
스트레스 좀 받겠는걸.
아, 네, 네.
정해도 대동소이하지만 정해는 해중에 갑목이 있어서 좀 부드럽게 느껴지는 맛이 있는데 병자는 거의 편관 느낌이에요.
갑목이 있어서요. 네, 네,
그런 느낌으로 이해해 봅니다.
네.
경오는 어떤가요?
경우도 100% 정관입니다.
병자와 대동소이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신사는
신사는 경금이 있어서요.
경금이 있으니 뭐합니까 이거? 뭡니까 경금은 신금한테?
겁재입니다.
겁재.
네, 네.
자, 겁재가 있는 것과 인이 있는 것의 차이가 뭘까?
어, 네, 인성이 훨씬 더 부드럽죠.
정해가 훨씬 부드럽잖아요? 그렇겠죠.
네,
그래서 다 정관이 있지만 그래도 정해가 조금 완화된 정관이겠군.
네, 네, 네. 아, 네 개의 간지 중에서 정해가 제일 부드러운 정관이다.
넷 중에 그렇습니다.
네.
제일 혹독한 게 뭘까 그럼?
제가 봐서는 병자가 많이 혹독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럴 것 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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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본질이 편관인데 편관이 억압을 받고 있다는 거지. 경금은 비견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병자가 제일 힘들겠구나.
네, 네,
이렇게 비교하면서 연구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그래가면서 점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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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하다 보면은 그 차이점이 자꾸 눈에 띌 거 아닙니까?
네, 네. 아, 네, 그러지 싶습니다.
그래요. 이 병자와 정해가 전혀 다른 걸로 보일 때 60갑자를 이해한 것입니다.
네, 네, 네,
병자와 정해는 뭐 거의 같다 해버리면은 30갑자만 이해한 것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야 되겠습니까?
안 되죠.
예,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이거.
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으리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네.
정관은 이와 같습니다. 참고되셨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